말씀 이제 뭐 손을 이렇게 뭐 이래 손바닥으로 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손을 손뼉을 치면서 단련도 하고 그다음에 춤추듯이 약간 팔도 이렇게 흔들고 그 우리나라 어깨 지금 근들근들 하면서 예 근들근들 하면서 뭐 야 이 새끼는 뭐야 하듯이 어깨로도 치고 뭐 이래 뭐 이제 손바닥으로 어깨도 치고.
그래. 어, 어, 그래, 건들건들. 어. 뭐, 이 자식 너 한번 해볼래? 이- 그리고 뭐, 또 몸짓도 하고,
음 그러니까 요즘 뭐 태권도하고는 다르더라. 태권도처럼 딱딱하게 직선이 아니고 그냥 자연스레 근들근들 하면서 예.
어, 어, 건들건들하고. 어,
그 이제 뭐 발로도 좀 다리도 차기도 하고 이제 넘기 집어 넘기기도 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럼 뭐 싸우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다 쓸 수 있다는 말씀.
어. 그렇지. 응. 그래, 여러 가지 다 써먹을 수 있지.
어, 그냥 수박이다 해서 그냥 손만 쓰라, 쓰라는 법은
아, 그래서 손만 쓰는 법은 없어요.
예. 근데 요즘 사람들은 이제 뭐 한자가 손수자니까 옛날에도 손만 썼을 것이다.
예, 손만 써가지고 그 싸움이 돼?
그래 생각하죠.
안 되지. 그렇잖아요?
음, 그, 그러면 주로
그 정식으로 뭐 손만 가지고 어떻게 해. 그 볼때니 그냥 발도 차고 그냥 뭐, 지민이 뭐냐 박치도 하고 그냥 뭐, 막 하는 거지.
주로 그러면은 손을 썼다는 말씀이시죠.
그렇지. 그 손을 많이 쓰는 거죠.
예. 그러면 선생님 그 택견이라고 혹시 젊으실 때 들어보셨습니까?
택견도 많이 들었지. 어, 운동은 다 들었어요. 나 뭐, 뭐
예, 그럼 택견, 택견은 이제 그 저희들 알기에는 발을 많이 쓰는 걸로 아는데.
그래. 그것도 발 많이 들고 그것도 건들건들 하는 건데, 그 뭐, 어, 어, 발,
예. 근데 그 작년에 선생님 그 말씀하시기에는 수박에서 유도도 나오고 쿵후도 나오고 가라데도 나오고 택견도 나오고 다 나왔다고 그래 말씀하시는데.
그래서 거기서 같이 쳤다고, 그, 나 그 전에도 얘기하는데, 그, 민원식 선생하고, 이 김두한 선생 얘기하는데, 거기서 뭐 같이 쳤다고 그래요.
예. 아, 그럼 수박에서 뭐 이렇게 뭐 유도도 나오고 쿵후도 나오고 가라데도 나오고 요즘 뭐 말하는 태권도 같은 것들 다 가지친 것이다.
어,
그 역사가 제일 오래된 게 수박이라는 말씀이시잖아요.
어,
그러면.
어, 그 원조라고 그랬다, 원조.
예, 예. 그러면 택견보다도 더 오, 오래됐다 생각하십니까? 선생님 생각에는 어떻게?
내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들려줘.
수박이, 수박이 더 오래됐다고.
난 그 운동에 연구를 안 해서 모르지만, 그걸 그렇다고 봐야죠.
음, 그러니까 옛날에 그, 그 고향에서 이렇게 그냥 그 말씀 들으시고 뭐 이런 걸로 그 미루어 보건대, 어, 선생님이 이제 생각하시기에는 이 수박이 뭐 가장 역사가 오래됐을 것이다.
그렇죠. 어,
거기서 다 가지쳤을 것이다. 그래 생각하시는 거예요.
그렇죠.